네, 안녕하세요. 과천아빠 TV입니다. 네, 여기 신생아 특례 여기 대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생아 특례 대출이 안양, 과천 부동산에 어떤 영향이 이제 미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좀 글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과천에서 지금 중개업을 하고 있는 서진부동산 과천아빠 TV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저출산 문제가 이제 대두되면서 출산율을 높이려는 정부의 노력이 지속적으로 이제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 가장 큰 이슈가 신생아특례대출 정리해보고 그에 따른 부동산 파생 효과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은 신생아 특례 구입 전세자금 대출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대환대출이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에 따라서 조금 얘기가 말이 많은데요. 그래서 일단은 제목은 구입이기 때문에 이제 정책상으로는 구입만 가능할 것 같고, 대환도 뭐 논리적으로는 안 될 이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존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소득 자산 이제 한도가 이렇게 좀 낮았지만 특례 기준으로는 이제 소득이 1억 3천만 원까지, 이제 이거는 매매 구입자금 대출입니다. 그래서 소득이 1억 3천 이하인 분으로 이제 대폭 한 5천만 원 정도, 6천만 원 정도 늘려줬고, 그리고 자산은 이제 동일하고 대상 주택은 이제 6억 이하에서 9억 이하로 이제 현실적으로 좀 이제 전국적으로 주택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현실 반영을 한 겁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도 4억에서 5억까지로 늘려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득별 금리가 이제 차이가 있는데 여기 보면 1자녀 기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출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0.2% 인하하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8,500 이하는 지금 1.6에서 2.7, 그리고 8,500에서 1억 3천은 이제 2.7에서 3.3% 해서 이제 저렴한 저금리로 좀 빌릴 수가 있는 거고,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이 6천만 원에서 이제 1억 3천만 원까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대부분 해당이 가능하실 거고, 자산도 이제 자산은 동일하고 보증금은 이제 4억에서 이제 5억, 지방은 3억에서 4억까지 늘려줬습니다. 대출 한도는 동일하고 금리는 지금 이제 기존 대출보다 저렴하게 바뀌었고, 이제 소득도 이제 높은 분들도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자금 대출도 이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과천에는 이제 직접적인 영향은 없고, 이제 주변 지역 안양, 의왕 쪽에는 이제 상당한 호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 이제 대출 원리금 이제 이자가 부담이 돼서 매수를 못했는데, 이제 지금 적당한 시기에 좀 내가 원하는 집, 이제 일기 신도시 특별법도 이제 적용이 되니 그 중에 좀 임장을 많이 다니셔서 이제 실제 거래는 이제 내년 1월부터는 좀 거래가 발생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밑에서 설명드릴 예정이지만 이게 출생을 24년 1월부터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 훈풍은 불진 않을 것 같고요. 이 시기에 맞춰서 출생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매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대환대출은 이제 확실하게 나오진 않아서 이제 미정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주택을 구입할 때는 가능하다. 이렇게 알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이제 대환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논리적으로 안 될 이유는 없어 보이고, 5년간 고정으로 진행하며 대출 이후 신생아 한 명이 이제 또 출생하게 되면 0.2% 금리 인하하며 5년 더 연장이 가능한 상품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의 경우는 이제 4년간 적용될 예정이며 신생아 출생 시 똑같이 0.2% 감소 4년 연장 혜택이 있는 겁니다. 유의사항 보시겠습니다. 신생아 대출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신 중 또는 출생 예정자는 이제 불가능한 거고, 하지만 결혼은 안 했지만 아이를 출생한 미혼모, 미혼부 같은 경우도 대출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출 신청일 기준 2년 이내 출산한 무주택 가구 대상입니다. 즉 이제 반대로 해석을 해보면 24년 1월 이후에 출산한 가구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친구가 23년 12월에 출산 예정인데 그 친구는 안 되고, 또 다른 친구는 24년 1월에 출산 예정인데 이 친구는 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뭐 좀 불합리적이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이 정책의 근본적인 문제는 이제 출생률을 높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을 이제 만들어 줄 테니 좀 아이를 갖는데 좀 적극적으로 이제 노력을 해라, 이런 정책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출산율을 높이려는 계획으로 보여지고, 신생아 특례 대출과 직접적으로 혜택을 보는 단지는 안양 의왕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네이버 부동산 평촌동 기준으로 9억 원 이하 매물을 찍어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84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대부분 단지들이 여기가 평북이라고 하는 거죠. 종합운동장 쪽, 그리고 평남 쪽으로 해서 평촌 학원가 기준도 9억 이하짜리가 많고, 그리고 인덕원역 기준으로 해서 뭐 이쪽 아래쪽 그 인덕원 삼성도 9억 넘어가는 게 있긴 하지만 일부 저층 같은 경우도 이제 9억까지도 가능하고, 그래서 대부분 의왕 쪽 단지들도 9억 이하까지가 해당되므로 이쪽 단지들은 이제 많이 매수세가 점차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실거래가 아실 자료인데요. 인덕원 삼성 같은 경우 기준으로는 이제 23년 8월 7일 날 9억 이렇게 됐었고, 뭐 9억 5천, 9억 1천, 4천, 3천, 2천, 9억 1,500. 해서 뭐 조금 조절하다 보면은 어쨌든 요 금액도 맞출 수 있다라는 가정이 되고, 그리고 평촌 어바인 퍼스트죠. 여기가 2년이 조금 지난 단지인데 여기 23년 11월 11일 날 9억의 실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단지들은 사실 좀 급매 위주로 먼저 이제 출산 계획이 있다고 하시면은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내 집을 먼저 계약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기 신도시 평촌 같은 경우는 뭐 초원 대원으로 여기 23년 11월 17일 이제 1층 같은 경우 7억 5천, 그리고 14층 같은 경우 8억 5천. 그래서 충분히 지금 특례대출 다 해당 가능한 단지고, 안양 래미안 메가트리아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23년 10월 30일 날 8억 5천에서 8억대에도 거래가 많이 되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지들을 많이 임장 다니셔서 내 집 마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거래가 정체되는 상황이지만 9억 이하 단지들은 매수세가 붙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59제곱미터 24평 이하는 9억 이하 물건은 대부분이고 84도 이제 해당되는 곳은 많습니다. 24년 출산 계획이 있는 분들은 안양 쪽 매수하실 계획이라면 선제적으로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양 같은 경우 1기 신도시 평촌은 이제 여기 최대호 시장님이죠. 그래서 특별법 국회 통과. 그래서 이제 뭐 500m 초역세권으로 해서 뭐 큰 틀은 이겁니다. 그 3종 1반을 준주거 지역으로 이렇게 종상향 해주면서 이제 좀 기본 계획을 다시 잘 짠다, 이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미터도 이제 역세권 이제 시프트도 좀 판단하셔서 내가 이제 해당되는 곳이 이제 1기 신도시 특별법에 해당되는지도 생각하시면서 이제 임장 다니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안양 단지들은 이제 제가 이제 매일매일 이제 정리하는 자료인데요. 그래서 여기 뭐 1기 신도시 평촌도 대부분 있고, 인덕원 삼성, 그리고 인덕원 엘센트로, 동편마을, 그리고 평촌 어바인, 래미안 메가트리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큰 틀에서 보시면은 대지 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평촌 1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대지 지분이 34평 기준으로 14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사업성이 조금 부족한데, 그래서 이런 단지들을 특례 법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 용적률 상향해주면서 조금 더 재건축을 수월하게 해준다는 방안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안양 거래량의 늘어남에 따라 이제 반대급부죠. 과천도 매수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중개업을 하다 보면 안양에서 과천으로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안양 의왕집을 급매로 정리하고 과천을 매수하고 싶지만 거래량 정체로 본인 집 매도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는 이제 과천표입니다. 아쉽게도 과천은 9억 이하 물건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생아 특례로 이제 아파트 기준으로는 매매 전세는 모두 불가능하며, 그리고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5억 이하 전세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해당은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과천 자체는 이제 재건축하는 단지들을 보면 대지 지분들이 뭐 20평, 23평 이러면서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이쪽을 관심이 있고, 그리고 매매가도 좀 더 높게 형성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 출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안양의왕 쪽 마음에 드는 곳 임장 다니시면서 저렴한 금리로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과천아빠TV가 운영하는 여기 오픈 채팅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대출상담사, 주식 전문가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고 제가 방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